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이 파고들 자료는요, 백악관에서 나온 자료예요. 도널드 제이 트럼프 대통령 골드카드 프로그램 출범, 뭐 이런 제목의 팩트 시트인데요. 이게 뭐냐면 미국에 좀 큰 금액을 기부하는 외국인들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한테 이민 절차를 아주 신속하게 처리해주는 뭐 그런 새로운 비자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래서 이 골드카드 프로그램, 이게 도대체 뭔지, 그리고 왜 이걸 도입하게 됐다고 이 문서에선 설명하는지, 또 어떤 효과를 기대한다고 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명확하게 파악해 보려고 해요. 여러분께서 직접 이 문서를 딱 펼쳐놓고 보시면서 어, 이런 내용이구나 하고 핵심 정보를 얻으시는 과정을 저희가 옆에서 좀 도와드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이게 참 흥미로운 주제인데요. 특정 행정부의 이민 정책 방향하고 또 경제적인 목표, 이 두 가지를 직접적으로 연결하려는 시도가 아주 명확하게 보이는 그런 사례입니다. 프로그램의 세부 내용하고 그 배경에 깔린 논리, 이걸 좀 중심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들으시면서 아, 이 정보가 나한테는 혹은 우리 사회에는 어떤 의미일까? 이렇게 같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음, 먼저 이 골드카드 프로그램이 정확히 뭐냐? 이거부터 확실히 해야겠죠. 이 팩트 시트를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행정명령에 서명을 해서 만든 제도라고 나오네요. 핵심은 그거죠. 미국의 상당한 재정적 기부, 영어로는 기프트라고 써 있던데 이걸 하는 외국인들한테 이민 비자 절차를 말 그대로 좀 빨리 진행해 주겠다. 이런 거죠. 구체적인 액수도 딱 명시가 되어 있어요. 보니까 개인이 백만 달러를 기부하거나 아니면 기업 같은 곳에서 특정 개인을 위해서 이백만 달러를 지불하는 경우, 이럴 때 해당된다고 하네요. 와, 백만 달러, 이백만 달러 이게 정말 큰 금액인데 아무튼 이 정도 기여를 하면 이민 절차에서 혜택을 받는다. 이런 얘기군요.
맞습니다. 근데 이 문서가 단순히 그 액수만 보는 게 아니에요. 이 기부라는 행위 자체에 좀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고 있거든요. 이걸 뭐라고 표현하냐면 탁월한 사업 능력과 국가적 이익의 증거다. 이렇게 간주한다는 거예요. 물론 법적인 문제나 뭐 안보 관련 기준은 당연히 충족해야 하고요. 그 전제 하에서 이 기부 사실을 근거로 심사 속도를 높여주도록 지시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좀 주목할 만한 게 기부, 기프트라는 단어를 썼다는 점인데요. 이게 단순한 수수료나 투자가 아니라 선물이라는 뉘앙스를 주잖아요. 이건 아마도 기부 행위 자체가 신청자의 어떤 자격, 또 미국에 대한 기여 의지, 이런 걸 보여주는 긍정적인 지표로 활용될 수 있다. 뭐 이런 점을 좀 강조하려는 의도가 아닌가 싶어요. 네, 그러니까 돈을 냈다는 사실, 그 이상의 가치를 부여하려고 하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그냥 돈 냈다 이게 아니라 능력 있고 우리나라에 기여할 의지가 있다는 증명으로 해석한다. 뭐 이런 거네요. 확실히 사용하는 단어 하나하나에도 좀 전략적인 고려가 들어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요, 이 프로그램 운영 방식이나 이렇게 모인 기부금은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쓰이는지 그런 설명도 있나요?
네, 있습니다.
운영의 중심에는 상무부 장관이 있어요. 이 팩트 시트를 보면 상무부 장관이 국무부 장관하고 또 국토안보부 장관하고 협력을 해서 이 골드카드 프로그램을 구체적으로 수립하도록 지시하고 있다고 밝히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상무부가 주도를 하되 실제 비자 발급은 국무부가 하고 또 입국 심사나 안보는 국토안보부가 담당하니까 이 부처들 간의 공조가 필수적이다. 이걸 명시한 거죠. 아, 그리고 여기서 또 흥미로운 부분이 이 기부금 처리 방식이에요. 이 돈이 어디로 가냐면 미국 재무부 Treasury, 그러니까 국고로 예치가 됩니다. 그리고 상무부 장관이 이 자금을 미국 상업이랑 산업 증진을 위해서 사용하도록 명시가 돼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민 절차 간소화라는 혜택을 주고 그 대가로 받은 돈은 다시 미국 경제 살리는데 직접 쓰겠다. 이런 아주 명확하고 직접적인 정책 연계 구조를 설계한 겁니다.
와, 들어보니까 이민 정책 그리고 재정 수입 확보, 거기다 경제 진흥까지 이 세 가지 목표를 그냥 하나의 프로그램으로 딱 엮으려는 의도가 정말 명확하게 보이네요. 그냥 기부금 받아서 끝 이게 아니라 그 돈을 어디에 쓸지까지 구체적으로 딱 지정해서 정책 효과를 최대한 끌어올리겠다, 이런 큰 그림으로 보입니다. 그럼 뭐 신청 절차라던가 수수료는 얼마로 할 건지, 아니면 혹시 이 혜택이 다른 종류의 비자로 확대될 수도 있는지, 뭐 이런 실무적인 부분들 있잖아요. 그런 언급도 있나요?
네, 있어요. 이 문서에서는 국무부랑 국토안보부 장관, 뭐 이런 관련 부처 수장들한테 프로그램 실행에 필요한 모든 조치를 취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말씀하신 대로 구체적인 신청 절차 개발, 또 적절한 수수료 설정, 그리고 잠재적으로 이 프로그램의 적용 범위를 다른 비자 카테고리로 확대하는 방안 검토까지 다 포함돼요. 아직 뭐 구체적인 신청서 양식이라든가 정확한 수수료 액수가 나온 건 아니지만요. 이 지시사항은 일단 프로그램의 초기 틀을 제시하면서도 앞으로 운영하면서 내용을 보완하고 또 확장해 나갈 가능성, 이걸 열어두고 있다는 걸 좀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뭐 단기적인 조치라기보다는 좀 장기적인 운영과 발전을 염두에 둔 그런 포괄적인 지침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큰 그림이랑 방향을 딱 제시하고 세부적인 건 관련 부처들이 알아서 협력해서 만들어가라, 이런 식이군요. 자, 그럼 이제 어쩌면 가장 흥미로운 지점일 수도 있겠는데요. 왜, 도대체 왜 이 시점에 이런 프로그램을 도입하게 됐는가 하는 배경, 그리고 정당성, 이 부분입니다. 이 팩트 시트가 이 부분을 상당히 좀 강조하고 있는데 특히 이전 행정부, 그러니까 바이든 행정부 정책을 직접적으로 거론하면서 비판하는 대목이 눈에 확 띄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 부분이 좀 그렇죠.
이 문서가 주장하는 바에 따르면요. 바이든 행정부의 소위 느슨한 이민 정책, 영어로는 lax immigration policies라고 표현했는데 이것 때문에 국경이 뭐 카르텔, 테러리스트, 또 다른 악의 각인 행위자들한테 악용됐다 이렇게 주장을 해요. 그 결과로 국경 지역 사회가 부담을 감당하지 못하게 됐고 일부 지역에서는 심지어 비상사태까지 선포하게 됐다, 뭐 이렇게 지적을 하고요.
또 망명 신청 절차가 남용돼서 이게 미국의 경제적 이익이나 안보 이익과는 별 상관도 없이 국가 자원만 축냈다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주장들이 담겨 있죠.
여기서 근데 정말 중요한 점은요. 저희는 지금 이 문서에 담긴 주장을 그대로 전달해 드리는 거지. 이 주장에 뭐 사실이다 아니다 이걸 평가하거나 어떤 특정 입장을 지지하는 게 절대 아니라는 점, 이 점을 청취자 여러분께서 꼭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료는 어디까지나 특정 관점에서 이전 정책을 평가하고 그걸 바탕으로 새로운 정책이 왜 필요한지를 강조하고 있는 거니까요.
네, 그 점을 명확히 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이 문서는 바로 그런 문제인식, 그러니까 이전 정책은 실패했다, 이렇게 규정하는 상황을 배경으로 제시하면서 골드카드 프로그램의 정당성을 확보하려는 그런 논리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봐라, 이런 문제들이 있지 않았냐? 그러니까 새로운 접근법이 필요하다, 이런 식이죠. 그리고 그 새로운 접근법으로서 골드카드는 성공적인 기업가나 투자자, 사업가처럼 이 문서가 미국 사회에 높은 가치를 기여할 수 있는 인물이라고 딱 규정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의 입국을 우선시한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상당한 액수의 기부를 요구하는 것 자체가 아까 말씀드린 재정수입 창출 효과도 있지만 그것 외에도 미국 경제에 실질적으로 기여할 가능성이 높은 이민자들에게 예측 가능하고 확실한 경로를 제공하는 기능도 한다. 이런 논리인 거죠. 결국 이 자료가 내세우는 핵심 논리는 국가 이익, 특히 경제적 기여도라는 기준에 맞춰서 연방 이민 정책의 방향 자체를 다시 설정하겠다, 이겁니다. 이민자의 자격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 경제적인 능력을 아주 중요한, 어쩌면 거의 핵심적인 기준으로 삼겠다. 이런 의지가 굉장히 강하게 드러나는 부분이에요.
국가 이익, 그중에서도 특히 경제적 기여도를 이민 정책의 핵심 기준으로 삼아서 정책 방향을 바꾸려는 시도다, 이 말씀이시군요. 확실히 이전 정책에 대한 비판을 통해서 새 정책의 필요성을 부각시키려는 전략이 명확히 보이네요. 그리고 이 팩트 시트를 계속 보면요. 이 골드카드 프로그램이 단순히 그냥 이민 정책 하나 바꾸는 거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좀 더 큰 어떤 경제적인 비전의 일부다, 이런 점도 강조하는 것 같아요. 트럼프 대통령이 두 번째 임기 초반에 이 구상을 내놨었고 이제 부유한 투자자나 기업가들을 미국으로 끌어들이기 위해서 이걸 실행에 옮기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연결을 시키고 있네요.
네, 맞습니다.
실제로 이 자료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의 미국 산업 활성화 노력이 이미 뭐 가시적인 성과를 내고 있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수조 달러 규모의 외국인 투자 약속을 확보했다고 언급을 해요. 구체적인 예시로 뭐 일본 기업들한테서 오천오백억 달러 투자 약속을 받았고 유럽연합에서는 육천억 달러 투자 약속을 받았다, 뭐 이런 걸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런 좀 대규모 투자 유치 사례들을 언급하면서 골드카드 역시 이런 성공적인 경제정책 기조의 연장선상에 있는 거다. 이걸 좀 강조하려는 의도로 읽힙니다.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이 자료는 골드카드 프로그램을 그냥 독립된 이민 정책 하나로만 제시하는 게 아니라 훨씬 더 큰 어떤 전략적인 그림 안에 딱 위치시키고 있어요.
즉, 경제 성장을 더 촉진하고 미국을 기업가와 비즈니스를 위한 세계 최고의 목적지로 만들겠다. 이런 비전을 달성하기 위한 하나의 중요한 도구로 보고 있는 거죠. 강력한 무역 협상을 통해서 유리한 경제 환경을 만드는 한편 골드카드 같은 제도를 통해서는 해외의 자본과 또 유능한 인재를 적극적으로 유치해서 경제적 번영을 이끌어내겠다. 이런 큰 그림입니다. 그러니까 자본 유치와 인재 유치를 동시에 추진해서 어떤 시너지 효과를 내겠다. 이런 전략적인 포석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트럼프 행정부가 새롭게 출범시킨 골드카드 프로그램에 대한 백악관 팩트 시트를 좀 깊이 있게 들여다봤습니다. 핵심을 다시 한번 요약하자면 상당한 금액의 기부를 조건으로 외국인에게 신속한 이민 절차라는 혜택을 제공하고 또 이를 통해 얻는 재정 수입은 미국 산업 증진에 활용해서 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겠다. 뭐 이런 내용이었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런 정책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이 자료는 이전 행정부의 이민 정책을 비판하면서 국가 이익, 특히 경제적 기여도를 이민 정책의 최우선 기준으로 삼아야 한다. 이 점을 아주 강하게 내세우고 있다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맞습니다. 이 문서는 결국 이민 자격을 평가하는 기준 자체를 개인의 경제적인 능력 그리고 기여도와 직접적으로 연결시키려는 행정부의 아주 명확한 정책 방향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공 가능성이 높은 기업가나 투자자를 좀 선별적으로 유치해서 국가 경제 발전에 직접적으로 기여하도록 만들겠다. 이런 목표를 분명히 하고 있는 거죠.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이 배각관 팩트 시트는 참 여러 가지 생각해 볼 거리를 던져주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이 자료는 재정적 기여를 통한 경제적 이익을 전면에 내세우고 있지만 글쎄요, 이민 자격을 개인의 재정 능력과 이렇게 직접적으로 연결하는 방식이 과연 장기적으로 미국 사회의 구성이나 경제 구조, 더 나아가서는 뭐 아메리칸 드림이라는 가치 자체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언급하지 않거든요.
그렇죠. 그 부분에 빠져 있죠.
이민 정책의 기준을 어디에 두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가 이런 좀 근본적인 질문하고도 연결될 수 있을 텐데요. 이 자료에서 제시된 관점 외에 또 다른 고려사항은 없을지 여러분께서 한번 스스로 질문을 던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 자료 너머에서 우리가 더 탐구해 볼 만한 아주 흥미로운 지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이 내용 깊이 파헤쳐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자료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